네, 간단하게 네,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제 이름은 진강선이고요. 시인이면서 수필가입니다. 지금 현재 가야문학 음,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이 작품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네, 제가 예당호를 자주 가는 편이에요. 그리고 예당호에 또 저희 시들이 또 전시도 되어 있고 그래서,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작사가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예당호에, 예당호 연가를 작사했는데 그때 같이 이렇게 생각이 나서, 그리고 예당호를 많이 홍보하고 싶어서 시를 만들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또, 네, 작품에 대한 내용을 네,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그 시를 보면 알겠지만 그 예당호를 어, 생각하면서 예당호의 아름다움을 그냥 시로 나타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혹시 뭐 센터나 뭐 전시회 관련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는지, 네, 없으시면은 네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그냥 어, 행복마을 지원센터의 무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이번 전시회가 성공리에 맞춰주시기를 저도 많이 기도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